우리 옆 사람을 한번 보시면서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우리 한번 더 인사해 볼 때 한 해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한 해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참 우리를 보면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더 바쁘게, 더 열정적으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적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아침 일찍부터 출근하고 밤 늦게까지 일하고 또 막 그게 계속 반복되는데 어떻게 한국인들은 이런 인생을 살아가는가? 그래서 우리가 어쩌면 이렇게 급격하게 나라가 급성장하고 다시 이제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도 해봅니다. 근데 이렇게 바쁘고 열정적인 것 뒤에는 또 어두운 부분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건강보험공단에서 이제 이십 대에서 사십 대를 기준으로 대상으로 조사했는데요. 육체적, 정신적으로 너무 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사십 퍼센트가량이 나는 지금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렇게 응답했다고 해요. 근데 이게 그냥 아, 나 스트레스 받아 그 정도가 아니라 나 이제는 더는 못하겠어. 나 이제는 진짜 더 못하겠어. 더 못 버티겠어. 그 정도 비율이 이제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달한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요, 이런 탈진 상태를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 이것을 이제 질병으로 구분해야 된다, 이렇게 분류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열심히 할 힘도 의지도 없는 상태인데, 그런데 문제는 삶은 계속 살아야 하니까 돌릴 힘은 없는데 돌아가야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이 세상만의 문제인가? 교회는 그렇지 않나요? 놀랍게도 한국의 목회자들이 번아웃 비율이 더 높다고 합니다. 한 열 명 중 일곱 명 정도가 나는 번아웃을 경험했습니다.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청년들, 교사를 맡은 사람들, 찬양팀들, 사역을 맡은 사람이 이제는 좀 쉬고 싶습니다라고 요청하는 게 너무 비율이 높아졌다는 거예요. 코로나 이후로 봉사하는 사람이 삼, 사십 퍼센트가 줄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또 인원이 줄어드니까요. 남은 사람들이 그 일도 해야 되니까 점점점 지치고 또 힘들고 이런 번아웃들이 계속 늘어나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일을 조절하는 것도 필요해요. 너무 일이 많으면 일을 좀 줄여서라도 번아웃이 되지 않게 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또 많은 학자들은요, 신학자들은 이 번아웃의 근본적 원인이 따로 있다고 말합니다. 사역으로 지치는 것도 그럴 수 있지만 영적인 피로감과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 때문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이 영적인 채움이 없기 때문에 이런 번아웃이 일어나는 것이다. 공급받는 것이 무너졌기 때문에 당연히 무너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지치고 힘이 들 때 신앙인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이사야서입니다. 지금 말씀이 기록된, 기록된 시대는 남유다 왕국 말기예요. 일 장 일 절 말씀 보시면요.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이사야 선지자는 여러 왕들을 겪으며 선지자로 활동했습니다. 말씀을 보시면 네 명의 왕들을 겪는데요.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들을 겪습니다. 근데 이 중에는 선한 왕들도 있었고 또 너무나 악한 왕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혼란스러운 시기에 이사야 선지자는 선지자로서 활동한 것입니다. 이 선지자가 말을 할 때 어떤 왕들은 부분적으로 그 말씀을 수용하기도 했지만 어떤 왕들은 완전히 배척하고 그 말씀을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때에 이사야 선지자는 백 년 뒤에 이 나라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포로로 잡혀갈 것입니다. 이것을 예언하고 하나님 말씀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이사야서는 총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는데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십 장부터 끝까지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심판과 징계에 대한 말씀들이 이어지고 사십 장부터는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에 대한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정말로 이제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어요. 그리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했던 이사야 선지자의 그 말, 너네 그렇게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으면 너네 멸망당하고 심판당할 거야. 그 말씀, 그 예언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무너졌고 성전은 파괴됐어요. 왕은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이 잔혹한 현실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저앉아 버린 거예요. 이때 당연히 백성들에게는 죄책감이 있었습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징계가 우리 민족에게 임했구나. 우리가 우상을 숭배하고 악을 행했기 때문에 이런 벌을 받았구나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죄책감이 있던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절망감이 이들의 마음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말씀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칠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하는 거예요. 이 고백을 보면요, 내 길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숨겨졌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잊으셨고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지 않는다고 이 백성들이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절망감에 빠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고백이 이해가 돼요. 지금 일어난 일들은 이스라엘의 죄 때문이지 않습니까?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했어요. 거기다 나라는 망했고 포로로 붙잡혀서 당장 내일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어요. 정말 우리가 선택받은 사람들이 맞나? 지금 성전도 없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제사할 수도 없는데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하고 있는 것이 맞나? 실망감과 좌절감이 가득한 거예요. 또 삼십 절 말씀도 보시면요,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아무리 강한 사람도 쓰러진다고 말합니다. 피곤하다고 말해요. 지금 이것은 공동체 전체의 그 기력이 고갈되고 이제 지쳤음을 나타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또 이십구 절도 보시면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이 말씀, 하나님께서 이제 주신다고 하신 말씀이지만 이 말씀은 다르게 보면 이들 스스로 생각할 때 지금 무기력하고 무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가득한 거예요. 영적인 고갈, 신앙의 무력감, 그것이 가득합니다. 한마디로 영적으로 번아웃이 온 거예요. 근데 말씀을 보시면요, 이제 사십 장부터, 이사야 사십 장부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시기를 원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십 장 일 절 말씀 보시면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을 위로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백성들을 위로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백성들에게는 죄책과 절망감이 가득합니다. 그러니까요, 오해해요. 우리도 한번 어린아이를 혼낼 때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가 이 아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너 그러면 안 되지! 혼을 냅니다. 근데 그때 아, 부모님이 나를 사랑해서 지금 혼내는구나 깨닫는 아이는 별로 없어요. 혼나면 눈물을 막 뚝뚝 흘립니다. 그리고는 와가지고 울면서 아빠는 내가 밉지? 그러면서 우는 아이들을 많이 보게 돼요. 왜 그럴까요? 오해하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오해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은 날 사랑하지 않아. 하나님은 우리를 버렸어. 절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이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 너네 모르니? 하나님에 대해서 몰라? 하나님 영원하신 분이야. 하나님은 피곤하지 않으시고 곤비하지 않으셔. 하나님의 여러 속성 중에 이 특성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굉장히 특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어떤 속성을 말할 때 하나님 피곤하지 않으시다, 하나님 곤비하지 않으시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왜 특별하게 하나님의 이런 속성을 말씀하실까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지쳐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우리처럼 피곤하시고 우리를 지쳐하시고 잊어버리신 게 아닐까 오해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셔. 하나님은 피곤하지 않으시고 지치지 않으시고 곤비하지 않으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너희들을 기다리시고 너희를 새롭게 하신 하나님이다. 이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지칩니다. 기다리며 실망하고 포기해버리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멈추지 않으시고 힘을 더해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구 절 보시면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그 지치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고 힘을 더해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사실 다 무너집니다. 모든 사람은 다 지치고 힘들어해요. 예외는 없어요. 조금 덜하고 더하고는 있겠지만 모두 그렇습니다. 삼십 절 다시 보시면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모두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 스트레스 받아요. 힘들어하고 무너져 내립니다. 육체적으로 잠 몇 시간 못 자고 며칠 못 자면 어떤 장정이라도 다 쓰러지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아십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세요. 그래, 너희 다 무너지는 존재야. 너희들은 지치고 힘들어해. 그러나 내가 너희를 도우리라. 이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 함께 삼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지쳐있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새 힘을 주실 것을 약속합니다. 어떤 자에게 힘을 주시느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실 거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앙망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보통 앙망하면 바라보면서 기다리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기다린다는 것, 기다리는 왠지 굉장히 소극적이고 수동적으로 느껴지지 않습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별로 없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앙망은 소극적인 기다림이 아닙니다. 그냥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 하나님이 하시겠지 뭐, 그러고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을 보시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바라며 기다리는 것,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기다리는 것을 뜻해요. 어제 살펴본 말씀 구십일 편, 시편 구십일 편 사 절 말씀 보시면요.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근데 무엇이 우리를 담대하게 하고 또 지켜주시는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실하심입니다. 거짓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 어떤 상황에서도 진리이신 그 말씀이 말씀이 옳고 말씀이 거짓이 없다는 것을 알고 믿을 때 우리를 담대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옳구나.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거짓이 아니구나. 우리가 이것을 알 때 믿음이 생기고 담대함이 생기시는 것, 생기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을 수만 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낙담하지 않는 것입니다. 좌절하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되는 어려움, 힘든 일로 인해서 우리도 지치고 무너질 수 있어요. 그러나 이때 우리가 바라야, 바라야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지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것을 신뢰하고 붙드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또 지켜주실 것이라고 분명하게 약속하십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세상을 살아갈, 또 세상을 이겨낼 그 힘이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올 한 해를 그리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